안녕하세요. 앤토익포인트 엘씨 교재의 무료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하태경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파트 투 유형들을 함께 쭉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장문 청취 유형 중에 첫 번째 파트 쓰리 단원 어, 유형들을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챕터 십일부터가, 챕터 일레븐부터가 파트 쓰리의 본격적인 어, 단원인데, 그 챕터를 보기 전에 오늘은 어, 간단하게 파트 쓰리는 어떤 유형이고 어떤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공부를 미리 하셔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 익히기 부분을 한번 정리를 먼저 해보고 어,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교재의 백삼십육 페이지를 보시면요. 파트 쓰리 유형의 이제 전략들, 뭐 핵심 전략들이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찬찬히 한번 읽어보시고 지금은 제가 가장 중요한 얘기만 몇 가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파트 쓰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유형인지는 알고 계시죠? 장문 청취 유형으로 분류를 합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함께 봤던 파트 원, 파트 투 짧은 문장으로 이루어져서 단문 청취라고 얘기를 하고요. 파트 쓰리나 파트 포 유형은 이제 좀 긴 지문을 듣고 푸는 문제들이다. 그래서 장문 청취로 분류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파트 쓰리 유형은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푸는 문제죠. 그래서 주로 남자, 여자가 출제가 되고, 어, 한 사람이 이제 두 번씩 왔다 갔다 대화를 하는 그런 좀 긴 지문의 대화를 듣고서 세 문제씩 푸는 그런 유형입니다. 자, 그래서 세 문제씩 푸는 건데요. 총 삼십 문제가 출제가 되죠. 파트 쓰리는 사십일 번부터 칠십 번까지. 그리고 지문의 개수로 하면 이제 열 개 지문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이제 문제를 많이 읽으면서 듣고서 풀고 이렇게 하셔야 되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지문을 듣기 전에 문제를 미리 잘 읽어두고 마음의 준비를 좀 해두는 것이겠죠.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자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를, 세 문제를 꼭 먼저 읽고 대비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문제를 먼저 읽으실 때 어떤 식으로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지 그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아무래도 장문 청취를 한 후에 독해를 해서 문제를 푸는 그런 유형이기 때문에 독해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 그런 파트이고, 파트 포도 나중에 마찬가지겠지만 독해를 하실 때 많이 연습해 보시면 좋은 것이 바로 paraphrasing입니다.
Paraphrasing이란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Paraphrasing 그러면 하나의 뭐 문장이나 하나의 표현을 똑같이 그대로 계속 표현하는 게 아니라 다른 식으로 바꿔서 나타내는 거, 다른 어휘로 바꿔서 표현해주는 게 paraphrasing인데 이 독해 유형에서는 그런 paraphrasing을 이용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꼭 그런 연습을 해주시고 다양한 어휘와 표현들을 외워주시는 것이 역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문제의 유형 그리고 그런 paraphrasing 연습 이 두 가지 위주로 한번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백삼십칠 페이지를 보시고요. 어, 이제 문제를 항상 읽으실 때 어떤 문제가 나올지 문제를 항상 파악하면서 준비를 하고 어, 계셔야 된다 그랬었죠. 크게 두 가지로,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 내용과 관련된 문제. 이거를 우리가 흔히 general questions라고도 분류를 하는데요. 자, general question. general이란 말이 뭐예요? 일반적인 또는 전반적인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대화의 주제, 그 다음에 대화가 일어나는 장소, 어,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 화자, 이런 식의 어떤 전반적인 사항에 관련된 질문들이 이 전체 대화 관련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분류를 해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What are the speakers mainly discussing? 무슨 얘기하는가? 주제. Why is the man calling the library? 도서관에 왜 전화를 하는가? 전화하는 이유, 목적이자 뭐 주제가 또 되겠죠? Who most likely is the man? 남자는 누구인가? 화자를 묻는 문제. Where does the conversation take place? 어디서 일어나는가? 대화의 장소. Where do the speakers most likely work? 화자들이 어디서 일을 하는가? 역시 뭐 일하는 장소. 그래서 전반적인 사항들에 관련된 문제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general question이라고 분류를 합니다. 문제를 읽으실 때 지금 여기 보시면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된 단어들이 보여요. 그런 것들이 문장에서 핵심 내용을 구성하는 단어들이니까 그런 거엔 약간 밑줄을 긋는다거나 동그라미를 하시거나 표시를 해가면서 읽으시면 조금 더 눈에 확확 들어오는 어, 그런 식으로 문제를 캐치하시면서 준비를 좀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게 이제 general question이라면 음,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general question과 관련된 문제들을 한번 더 풀어볼 텐데요. 이런 전반적인 사항들은 문제를 푸실 때 있어서 물론 뭐 전체적으로 다 듣고 나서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그런데 보통은 대화를 처음 두 사람이 시작하는 부분에서, 대화가 시작되는 부분에서 장소라든지 뭐 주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앞부분부터 꼼꼼히 들어보시면 어, 쉽게 정답 고를 수 있을 만한 그런 문제 유형이고요. 자, 두 번째로 세부적인 대화 내용 관련 문제. 자, 이거는 이제 세부 내용이니까요.
영어식 표현으로는 general question이 아니라 specific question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Specific 그러면 구체적인, 세부적인. 그래서 그런 어떤 구체적인 정보를 묻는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문마다 다 다르겠죠. 어떤 내용의 지문이 오는지에 따라 세부적인 문제의 내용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준비를 꼭 미리 해서 캐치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뭐 이런 질문들이 그런 예시가 되겠습니다. What does the woman want to do? 여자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What problem does the man mention? 남자가 언급하는 문제점이 무엇인가? 뭐, What does the man say he likes about the apartment? 아파트에 대해서 남자가 좋아하는 점이 뭐라고 말하는가? 핵심 내용들에 이렇게 표시를 해가면서 읽으시면 좋겠다 그랬었죠? What will the man do on Monday? 월요일 날 무엇을 남자가 할 것인가? What will the woman probably do next? 여자가 다음으로 할 일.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 다양한 문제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그때그때 미리 이렇게 핵심 내용에 표시를 해가면서 문제를 읽고 준비를 해주시면은 정답을 골라낼 때 조금 더 수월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세부적인 내용 관련 문제들도 어, 뒤에 챕터 십이, 십이 챕터에서 함께 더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자, 계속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고 했던 paraphrasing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재를 한번 봐주시면요. 백삼십팔 페이지부터 이렇게 여러 가지 연습하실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요. 어, 독해를 할 때 좀 필요한 뭐 문장 이해하기, 사형식 동사부터 해서 뭐 주어 동사 삽입어구에 대해서 이해하기 쭉 넘겨보시면 뭐 수식어, 관계대명사 이해하기 등등. 네, 그래서 백사십삼 페이지까지는 여러분들이 각자 좀 읽어보시면서 독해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각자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되는 그런 유형이니까요. 거기 연습 문제, drill exercise 푸시면서 정리를 좀 해주시고, 자, 지금은 백사십사 페이지의 paraphrasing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나의 지문이 있는데요. 일단 지문을 먼저 살펴보기 전에 문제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paraphrasing, 아까 하나의 표현을 다른 식으로 바꿔 말하는 그런, 음, 그런 이제 전략을 paraphrasing이다라고 한다 그랬죠? 자, 이 문제를 한번 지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What does the man offer to do? 자, 핵심 내용. 무엇을 남자가 offer to do 한다고 제안하는가? 남자가 offer하는 것, 제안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보기를 한번 볼까요? Have something shipped to her home.
여자의 집으로 무언가를 배송해준다. Reserve a copy at a different store. 다른 가게에 사본을 예약해둔다. Call a manager. 매니저한테 전화한다. Offer a discount. 할인을 해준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이 지문을 보면서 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읽으시면서 한번 귀로 들으시면서 해석을 해주세요. 자, 여자가 먼저 얘기를 하죠. Hi, I'm looking for a new Wendy Fox C D. I thought it was just released this week. 자, 저는 새로 나온 웬디 폭스 씨디를 찾고 있는데요. 아마도 가수 이름이겠죠. 자, 웬디 폭스 씨디를 찾고 있는데 I, I think it was just released this week. 이번 주에 막 출시된 것 같습니다. Just released 그러면 막 출시된, 갓 출간된 뭐 그런 표현이에요. 자, 그러니까 남자가 얘기를 합니다. Yes, we should have plenty of those in stock in the newly released section in the far wall. 알려주고 있죠. 자, we should have plenty of those in stock. 재고가 아마 충분히 있을 겁니다. 어디에? In the newly released section in the far wall. Far wall 그러면 저쪽, 저쪽 벽에, 저 멀리 있는 벽에 어, 신간 코너 또는 여기는 이제 음반 가게일 테니까 어떤 새로 나온 음반, 새로 발매된 음반 코너에 가시면은 충분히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자가 Thank you. I'm also looking for the audiobook The Road to Happiness by Doctor John Abrams. 또 다른 제품을 요청을 하죠. 자, 저는 또 오디오북, 귀로 이렇게 씨디를 넣어서 듣는 그런 책 Road to Happiness라는 제목의 닥터 John Abrams가 쓴 오디오북도 찾고 있는데요. 라고 또 원하는 책을 얘기를 하니까 남자가 얘기합니다. Hmm. The computer system is showing that we are out of stock at this location, but there are two copies at our South Side store. 자, 문장이 조금 긴데요. 자, 컴퓨터 시스템이 보여주기로는 that we are out of stock at this location. 여기 이 지점, 여기 이 어, 가게에서는 out of stock, 지금 재고가 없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But, 하지만 there are two copies at our South Side store. 우리의 South Side store, 남쪽 지점에는 어, 두 개가 아직 두 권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품절이 됐지만 South Side Store에 가면 다른 지점에 가면 아직 남아있다라고 알려주는 거죠. 자, 그래서 I can call over there and have them put one on hold for you until tomorrow. 제가 그쪽에 전화를 해서 내일까지 당신을 위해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겠다.
I can call over there and have them put one on hold for you. 자, 여기 put 뭐뭐뭐 on hold 이 표현 체크해 주시고요. 뭔가를 hold 시켜두다라는 얘기니까 보유해두다, 대기시켜두다 이런 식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팔지 않고 여자를 위해서 내일까지 하나 예약해 둘 것을 제가 부탁해 놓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어디다가? South Side Store, 다른 지점에다가. 자, 그래서 it's only about a twenty minute drive from here. 여기서 이십 분밖에 운전해서 안 걸려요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자가 찾는 책이 여기에 없어서 남자가 제안하는 것이 South Side Store에 있는 어, 물건 중에 하나를 hold 시켜 두도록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문제를 보겠습니다. 정답은 보기 중에서 아까 해석해 봤었죠? 바로 South Side Store, different store, 다른 가게에 있는 사본을 hold 해두다, reserve 해두다. 그래서 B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표현들이 본문에서 사용한 단어들을 그대로 쓰지 않고 이렇게 바꿔주는 거, 이런 게 이제 paraphrasing 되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독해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내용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좀 다양한 표현들을 알고 계셔야 문제를 풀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바로 옆에 백사십오 페이지에 보시면 drill exercise가 이제 열다섯 문제나 쫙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한 두 개만 골라서, 음, 두 문제만 골라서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과 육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보시면요. lower prices라는 표현이 있어요. 어떻게 paraphrasing을 시켜서 나타내 줄 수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Number four. Lower prices. We can give them a ten percent discount.
네, 뭐라고 했죠?
We can give them a ten percent discount. We can give them a ten percent discount.
We can give them a ten percent discount. 네. 자, lower prices, 지금 가격을 낮추다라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대신해서 discount, 할인을 십 퍼센트 해주다. Give a discount 이런 표현을 사용을 했고요. 비슷한 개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격을 낮추다 그럴 때 또 사용할 수 있을 만한 표현은 이것도 정리해 주세요.
Cut costs. 이것도 아예 암기해 두시고 어, 비용을 삭감하다, 비용을 줄이다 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Cut costs. 그래서 뭐 lower, 낮추다, discount, 할인하다 그런 표현들까지 같이 정리해 두시고요. 자, 육 번 보기 전에 오 번 문제도 같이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은요. Lead a training session 이라는 표현인데요.
Number five. Lead a training session. I'll be running a training session.
자, 어떻게 표현해 줬죠?
I'll be running a training session.
I'll be running a training session. 자, training session이라는 표현은 그대로 왔는데요. 이제 lead a training session이라는 것은 어떤 교육, 직원 교육을 이끌다라는 거기 때문에 뭐 진행하다, 이끌다, 운영하다 그런 식의 의미잖아요. 그래서 lead 동사 대신에 run 동사를 사용을 해줬습니다. Run 역시 달리다란 뜻도 있지만 뭔가를 운영하다, 뭐 관리하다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lead를 대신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도 비슷한 의미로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육 번 문제까지 다시 한 번 더 들어볼게요.
Number six. The flights are full.
자, the flights are full. 비행기들이 꽉 찼다, 항공편이 꽉 찼다라는 그런 개념이죠. 이 문장을 바꿔서
All the flights were sold out. All the flights were sold out.
이렇게 표현해 줬습니다. All the flights were sold out. 표현이 많이 바뀌었죠.
All the flights were sold out.
자, full 그러면 가득 찬이란 뜻인데요. 물론 좌석이나 의자가 가득 찼기 때문에 예약이 꽉 찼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표현할 수 있지만 be sold out 이것도 꼭 암기해 두시고 매진된, 품절된, 뭐 다 팔린 그런 의미의 표현이죠. 그래서 모든 항공편이 품절되었다, 뭐 매진이 됐다, 표가 다 팔렸다 그런 의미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sold out과 또 같은 개념인데요. 조금 다른 상황에서 쓰지만 이렇게 티켓이나 표 말고 어떤 물건들이 가게에서 다 팔린, 물건이 품절된 그럴 때 쓰는 표현 Out of stock 같이 정리 꼭 해주세요. Out of stock 역시 다 팔린, 품절된, 네, 뭐 물건이 더 이상 없는 그런 의미의 표현이니까 어, 이런 식의 어휘 표현들이 이렇게 paraphrasing 돼서 문제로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외에도 십오 번까지 다양한 표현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들으면서 받아쓰기해서 연습해 보시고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정리 꼭 해주시고요. 이제 앞으로 진행해 나가면서 이제 뒤에서는 같이 문제도 많이 풀어보고 지문도 들어보고 할 텐데 그럴 때 이제 이런 paraphrasing 된 문제들을 많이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랬을, 그럴 때마다 표현들도 그때그때 메모해 두셨다가 많이 암기해 두시면은 Part three, four 문제 푸실 때는 훨씬 더 유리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Part three 들어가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